미녀와 순정남 삼 화는 충격입니다. 이렇게 드라마가 막장 수준인지 몰랐는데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놀랍지만 속상했고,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야기가 시작될 미녀와 순정남. 진짜 예상치 못했는데 박근형 배우님께서 삼 화를 끝으로 드라마에서 하차합니다. 삼 화 만에 이렇게 나가는 경우는 또 처음인데요. 진짜 충격적으로 쇼크에 의한 사망. 이 화에서 차화연에게 찾아온 사채업자와 이둘 사이의 관계가 어떻게 될지 궁금한 채로 끝났는데 예상대로 박근형이 호구가 됩니다. 그리고 사망까지 이르게 한 충격에 삼 화 시작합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화근의 시초. 임예진이 하필이면 버스 타고 가면서 박근형이 여자와 포옹하는 모습을 우연히 목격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집에 오자마자 너무 놀라서 윤유선과 가족들에게 이야기하지만 교장 선생님까지 여기만 박근형이 절대 그럴 일 없다며 넘어가는데요. 과일집 사장님을 만난 윤유선에게 자기 딸이 은행을 다니는데 박근형이 삼천만 원을 인출해서 차화연에게 줬다는 개인정보를 막 유출해버립니다. 심지어 박근형과 차화연이 보석집에서 만나는 모습을 봐버린 임예진. 그래서 윤유선은 차화연과 따로 만나면서 삼천만 원을 빌린 나쁜 사람으로 몰아가는데요. 차화연은 당당하게 먼저 빌려달라고 말하지 않았다며 반발했고, 윤유선은 기가 막히지만 박근형과 먼저 면담을 진행합니다. 진짜 돈을 빌려준 것이 맞느냐? 왜 큰 돈을 빌려준 것이냐? 그 여자를 좋아하는 것이냐? 윤유선이 묻자 박근형은 정말 차화연을 좋아한다며 가족들을 충격에 빠뜨려 버립니다. 윤유선은 놀란 마음을 가다듬고 아버지의 선택을 존중하며 차화연과 다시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부터 우리 시청자 여러분, 마음 단단히 먹고 보셔야 합니다. 일단 윤유선은 오해했던 사실인 차화연이 꽃뱀처럼 돈을 빌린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사과하는데요. 그러면서 차화연에게 아버지와 교제하는 것을 본인이 막고 싶지 않다고 말합니다. 오랫동안 엄마 없이 외롭게 보내셨을 아버지를 생각해서 결정한 윤유선의 효심. 그런데 여기서 차화연이 발작을 시작합니다. 이거 보세요, 미치셨어요? 영화표 두 장이 생겨서 같이 영화를 보러 갔을 뿐 목도리는 돈을 빌려줘서 고마워서 라며 박근형과의 관계에 선을 긋습니다. 당연히 윤유선은 기가 막힙니다.
대체 그럼 돈을 왜 받은 거냐고 따지는데 가만히 있을 차화연이 아닌데 여기서 막장의 끝을 보여줍니다. 이거 보세요, 말이면 다인 줄 아시냐며 당신 같으면 그런 할아버지랑 그러고 싶겠냐며 몰아붙이는데요. 이때 마침 박근형이 등장합니다. 이야기를 다 듣고 있었는데 삼천만 원을 빌려주고 앞으로도 더 도와주기로 했던 박근형은 차화연에 대해 진심으로 순정남이었는데요. 할아버지라며 호칭하며 마침 잘 오셨다면서 반깁니다. 본인이 언제 좋아한다고 말했냐? 돈을 달라고 한 적이 있었냐? 팔짱을 낀 것은 부축했을 뿐이지 좋아했던 것이라고 착각했냐며 노망났다는 둥 나이 차이가 얼마나 나냐며 본인이랑 연애하려고 돈 빌려준 거냐? 몸을 팔아서 돈을 갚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결정타를 남기는데요. 어디서 저런 냄새나는 늙은이를 윤유선에게 떠넘기려고 그러냐며 윤유선에게 대노하는 순간 박근형이 쓰러져 버립니다. 그리고 백십구를 타고 실려가는 박근형. 진짜 설마 했는데 이렇게 박근형은 유언을 남기며 생을 마감합니다. 차화연을 끝까지 편들어주고 말이죠. 그리고 차화연은 병원에 찾아가서 박근형이 어떤 상태인지 묻는데 쇼크로 사망했다는 비보를 접하고 장례식장 앞을 가보게 됩니다. 윤유선과 가족들이 오열하고 있는 와중 임예진이 서성이는 차화연을 보고 이곳이 어디라고 오냐며 윤유선이 발작 차화연을 잡으러 냅다 달려갑니다. 도망가는 차화연을 잡고 온 가족이 차화연을 구타하는데요. 돈까지 받아놓고 아버지를 죽게 한 원수라 윤유선의 마음이 백 번 이해가 갑니다. 올해의 연기 대상은 윤유선 배우님께서. 아무튼 차화연은 집에 도착하자마자 애들을 깨워서 또 야반도주를 하려는데 막둥이가 할아버지랑 약속이 있다며 가기 싫다고 하자 때리며 윽박지릅니다. 할아버지가 막둥이를 얼마나 챙겨줬는데 돈까지 받고 은혜를 크게 입은 차화연. 하루밤 사이에 박근형이 죽고 집을 떠나는 차화연과 가족들. 박도라도 대충이 오빠를 못 보고 떠나고 이렇게 윤유선과 차화연의 악연이 시작됩니다. 이런 와중에 차화연은 박도라를 성인 술집에서 강제로 일을 시키고 다같이 한강 가자는 말에 착한 딸인 박도라는 어쩔 수 없이 돈벌이하며 차화연은 그 와중에 박수를 치는데요.
어린 박도라가 화장하고 옷도 그렇게 입고 성인 술집에서 노래하는 배우가 꿈인 박도라. 어린 나이에 엄마 말을 들으려고 하는 착한 딸이 겪는 문제에 마음이 무거워지네요. 그래도 주인공인데 작가님께서 수납만 주면 안 되니 선물을 주는데요. 오십 부작 주말 드라마의 주인공 딸이 배역을 따내는 박도라의 장면으로 앞으로 임수향이 성공적인 배우로 나온다는 것을 암시하겠죠. 차화연은 이제 출연료로 집을 얻을 수 있다며 너무 기뻐하며 난리가 납니다. 오디션 합격의 기쁨을 대충이 오빠에게 알리고 싶은 도라의 마음에 달려간 윤유선네 집에서 바로 윤유선을 만나고 바로 쫓겨나는데 윤유선이 얼마나 박근형을 갑자기 떠나보내고 속상했을까 마음이 아팠습니다. 박도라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너무 속상한 나머지 화를 낸 거죠. 고대충과 박도라는 그렇게 엇갈리고 앞으로 이 둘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이 드라마에서 그냥 넘어가기 아까운 이일화와 박상원네 가족 이야기입니다. 누구에게도 말 못할 비밀이 있는 대충이의 친엄마 이일화에게도 막장 드라마답게 막장이 있는데요. 자기 친아들을 친구에게 몰래 버린 이일화에게 시아버지의 숨겨진 여자가 또 친구라면 이것이 믿어주시겠습니까? 김혜선 배우가 친구인데 시어머니이고 돌아가신 시아버지의 아들을 낳았기에 배우자인 박상원과는 이복 형제인데요. 이일화와 김혜선이 한판 붙자 박상원이 김혜선에게 집을 나가라며 콩가루 막장 집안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십오 년의 뒤 똑같은 집에서 나온 파마머리의 고대충. 이제 지현우 배우로 변신해서 출근하는데요. 본격적으로 임수향과 지현우가 등장해서 드라마가 재미있어지려는 순간인데요. 예고편에서는 방송국에서 이 둘이 만나서 시작되는 이야기가 나오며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자극했던 예고편. 박근형의 죽음과 충격적인 차화연의 언행에 치가 떨린 삼 화 리뷰를 마칩니다.